인천시가 네이버 제2 데이터센터 유치 공모에 참여할지를 놓고 고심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경기 용인에서 주민들의 반대에 부딪혀 무산된 사업이기도 합니다. 전자파 등으로 주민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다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천이 네이버 제2 데이터센터를 유치할 경우 이 센터가 앵커 역할을 해 연구소나 인재개발원 등 연쇄적인 부수 고용 창출 등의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다는 기대도 있습니다. 데이터센터 하나만으로는 서버 집합체로서 고용 창출 효과가 크지 않다는 한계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공모에는 인천시뿐만 아니라 경기 의정부와 파주, 전북 군산 등이 유치 의사를 밝힌 상태입니다. 이 사업의 전체 사업비는 5,400억 원이고 2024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마냥 손을 놓고 있는 자세가 능사일 수는 없다는 여론도 일고 있습니다. 데이터센터는 서버와 저장장치 등 전산 설비를 구동하는 공간으로 인터넷 서비스 회사의 심장으로 비유되는 핵심 시설입니다. 인천시는 이 데이터센터가 장차 앵커 시설 역할을 해 지역 경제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인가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당연한 검토입니다. 인천은 이미 하나금융그룹의 데이터센터가 가동 중에 있습니다. 이 센터를 중심으로 연수원 등 하나금융타운이 형성되고도 있습니다. 막연한 불안감의 대상인 전자파도 일반 가정 거실 수준이라고 합니다. 인천은 구도심이든 신도시든 네이버 제2 데이터센터가 들어설 입지는 충분히 마련돼 있습니다. 네이버가 인천에 입성하면 그 자체가 도시 브랜드가 될 수 있는 긍정적인 시각도 있습니다. 인천시는 의향서 접수를 마감하는 오는 23일 전에 보다 전향적인 자세로 공모 참가 여부를 결론 지어야 할 것입니다. 인천의 미래를 가꿔나가기 위해서는 때에 따라 적극적인 도전과 용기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인천일보TV 논평이었습니다.
1막보다 화려한 인생 2막 제2회 50플러스 액티브 시니어 축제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참가 자격은 만 50세 이상, 만 69세 이하로 구성된 액티브 시니어 동아리 단체로 8월 2일 금요일까지 예선 접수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천일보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그레이 르네상스를 꿈꾸는 액티브 시니어들의 도전을 기다립니다.